교수님 강의 출석 체크.
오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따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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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봄님 따봉. <laughs> 달리마이요. 재미없다고? 하하하하하. 시작하자. 아, 자, 일단은 찍어. 그리고 들어. 그리고 창 내려서 채팅 봐. 오케이. 데스 영어로 쓰자. 데스 맞지? 오케이. 뭐야? 끼. 난 뭐 닫는 줄 알았어. 아, 어디 갔냐고? 여기 있어. 여기 있지롱. 아, 근데 내가 여기다 두면 채팅에 가리는구나. 그러면 여기 센터. 잠깐만, 일단 문 열었네요. 자, 나도 문 열게요. 나 방금 유령이 만난 줄 알았어. 아, 근데 잠깐만, 이거 문을 열어놓는 게 맞나? 열리마요. 여기는 닫을게요. 여긴 닫자. 근데 여기는 요즘 안 열어서 일단 닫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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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시작할게요. 일단 여기 문을 열었다. 이런 어디다? 로비 아니면 여기 어딘가겠죠. 여기도 열어. 여기도 열어. 그리고 버리고 버려. 후레쉬도 버려.
그렇지, 그렇지. 보트 비디오 주파수. 조용하네요. 문 한번 열고. 페이크인가? 게임 시작하자마자 내 앞에 문 열고 사라졌습니다. 와, 잠깐만, 요즘 유령들. 이거 만약에 방 여기 아니면 요즘 유령들 이거, 와, 이거 너무 꼬는 거 아니야? 사플 할게요. 메로나님 오셨군요. 자, 봐봐요. 처음에 여기 바로 앞에 문 열었잖아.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죠. 이거 이 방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. 잠깐 멀리 있던 애가 여기 왔다가 갈 수도 있어. 가능해. 이러면 문 괜히 열어놨다. 이러면 문을 괜히 열어놨네. 이거 유령 여기 없는 것 같은데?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데? <laughs> 아, 방제 봤어? 아, 몰래 바꿨는데 봤네. <laughs> 오늘은 근데 진짜 안 죽을 거예요. 왜냐면 이렇게 하면 안 죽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렇게를 오늘 보여줄게. 작년이마이요. 오랜만인 것 같은데. 우리 작년에 뵙지 않았어요?
이거 내가 봤을 때 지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. 지하에 있던 애가 1층에 왔다가 갔다가 하거든? 그래서 난 지하가 굉장히 의심스러워요. 오늘은 좀 일찍 끌 겁니다. 피로 누적이에요. 나 그리고 술 마시고 왔어요. <laughs> 헌팅인 줄 알았네. 네, 커피까지 먹어가지고 괜찮습니다. I'm okay. 자, 여기도 일단 문 닫고 스태미나 좀 아끼자. 갑자기 진짜 여기서 갑자기 내 앞에서 헌팅해. 스태미나 없으면 가는 거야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스테를 아끼고 여긴 써도 돼요. 왜냐? 여기는 스테 없어도 어그로를 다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질러도 되고. 진짜 중앙이었을까? 진짜 중앙 1층? 근데 그렇게까지 조용하다고? 말이 안 돼. 여기 냄새 많이 나는데? 봐봐요. 나 여기 같은데? 그치? 정답. 얘 어디 갔어? 아씨, 나 야, 맨손으로 왔네? 아, 뭐하냐. 에이스! 아, 맨손으로 왔어. 아, 나.
괜찮아. 죽지만 않으면 돼. 천천히 해도 됩니다. 네. 어차피 유령은 내 손 안에 있거든. 자, 제가 말했죠? 유령방 지하일 것 같다고. 이것이 바로 뭐? 잠깐만 여러분들, 잠깐만, 이거 뭐야?
손자국 주파수.
내 앞에서 스킬 썼는데? 어, 뭐야? 어? 이거 뭐야? 어? 지하에 있던 애 일로 왔어. 잠깐만, 잠깐만, 나 소름 돋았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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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물건까지 던졌어. 잠깐만. 얘 너무 무서워요. 아, 여러분들 너무 1차원적인 생각을 하지 마. 이거 다 트윈스라 생각하지. 그거는 너무 1차원적인 생각입니다. 요즘 유령들이 이래. 요즘 유령들이 이렇다니까. 1층에 있던 애가 갑자기 지하 갔다가 지하에 있던 애가 또 1층 왔다가 요즘 그래. 그래서 나 근데 지금 소름 돋았는데? 잠깐만요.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? 1층을 가야 돼? 지하를 가야 돼? <laughs> 꿋꿋이 지하 가는 중. 꿋꿋이 지하 갑니다. 근데 나 카메라 갖고 왔네. 카메라 안 갖고 왔네. 손전등? 손전등 지하에 두고 왔어. 그래서 지하 가고 있어. 난 유령방 여기인 것 같거든. EMF 5단계 떴는데 EMF 왜 들고 왔냐? 정신 안 차리냐? <laughs> 괜찮아, 안 죽으면 돼. 오늘 목표는 그냥 안 죽을 생각이기 때문에. 증거 늦게 찾아도 됩니다. 어차피 유령은 맞추게 돼 있기 때문에. 그치, 이거 봐. 유령방 맞잖아. 내가 유령방 딱 여길 것 같다 했잖아. <laughs> 여러분들이었으면 분명히 1층에서 혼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. 인정하지? 경험의 중요성. 이것이 경험.
근데 아이템이 좀 없는 것 같다. 나 저기다가 아이템 두고 왔나 보네, 몇 개. 저기 <laughs> 아이템 있네. 지금 비디오 카메라 급하거든요, writing보다는. 그리고 내가 UV는 왜 들었냐면 지금 손을 봐야 돼요. 아, 그래요, 외로나님. 아, 그럼 열심히 하셔야지. 요즘 오대기들 파스모 뜬마잖아, 그치? 손 있는지 없는지 보고, 손 없고, 서늘함 좀 보고 올게요. 서늘함 좀. 서늘함 없고. 근데 이거 오브는 없을 것 같다. 이거 오브가 있으면 게임이 너무 쉽게 끝나기 때문에 오브를 아마 안 해놨을 거예요. 근데 난 두꺼비 집을 올리고 싶어졌어요. 근데 진은 아니네. 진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이 아니네. 5단계 소리. 손은 진짜 없어요. 아, 잠깐만. 고료일 수도 있구나. <coughs> EF 5단계 떴지. 그러면 도트 봐야지. 사진기 갖고 왔으면 돈은 많이 벌었겠다. 그쵸? 까비. Writing을 하려나? 불 켰는데 상관없어요. 파스마도 울었다고? <gasps> 왜 울었어? 무서웠어요? <laughs> 오랜만에 하니까? 소밍마요. 앞이 안 보여요. 손이 하나 남는데 뭐 가져갈까? 돈이나 벌까? 필요한 아이템 뭐가 있지? 5밖에 아니고. 트윈스 일단 짝대기 걷는데 트윈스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냅두고. 고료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한 번 더 볼게요.
10초만 기다려보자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. 소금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레이스 봐야 돼요. 레이스. 두꺼비집 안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진은 아닌 것 같아. 애초에 서늘함도 없고 손자국도 없어. 자, 뭐하냐. 틀을 깔아요. 여기다 둬요. 그 다음에 소금 깔아야 되는데 소금 깔기 전에 잠깐. Are you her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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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e you... 밟았다. 아까 어디 갔냐? 발이 없는데? 레이스냐? Hey! Hey bro? 너 분명 여기를 걸었어. 근데 발이 없네? 레이스? 한 번 더 밟아. 이거 지금 방에서 걷고 있잖아. 방에서 걷고 있네? 발이 없어요. Oh, so easy. 게임 끝. 와, 근데 대박이다. 마중을 1층 중앙 로비까지 왔어. 그렇다는 건 뭐다? 1층 로비에서 헌팅할 수도 있다. 그러면 뭘 해야 된다? 스태미나를 아껴야 된다. 딱 오면 바로 여기 뺑뺑 돌아줄게. 70초 돌아줄게. Ouija board 박살내고. 아니, 아직 바빠서 이만. 레이스.
Welcome back. I've prepared some jobs for you.
So easy.